네, 자랑스러운 민주노총 전국 학교 비정규직 노동조합 부산지부에서 평당원으로 그리고 조합원으로 한, 어, 학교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.
예, 이렇게 힘찬 당원이 있기 때문에 통합진보당은 계속 살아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. 어, 앞으로 더 큰 시련이 올 수도 있는데 이걸 지켜보고 계신 우리 노동자로서 어, 그 마음을 한번 들어보는 시간 가지겠습니다.
네, 저 다 두 장의 에이포지 이거 다 포기하고요. 정말 제가 하고 싶은 말 하겠습니다. 진짜 우리 학교에서 문제가 터졌을 때 남구에서 작년에 제일 먼저 달려와 주신 분이 남구에 계신 김은진 위원장님이었습니다. 그리고 우리 부산 지부장님 해고됐을 때 진짜 우리 조합원들 교육감 면담 좀 하자고 들어갔을 때 교육청 직원들에게 사지가 들려가지고 정말 개처럼 끌려 나와서 내동댕이 쳤을 때 그때 그, 서, 그 수모를 당하고 일일구에 실려가고 했을 때 진짜 함께 울어주고 끝까지 해결하기 위해서 힘을 써주신 분들이 우리 통합진보당 우리 당원들이었고 여기 계신 고창권 위원장님과 그 서영재 그 사무처장님과 아무튼 많은 분들이 그때 정말 힘을 많이 주셨고 그 정말 다시 한번 너무 고개 숙여 감사드립니다. 저는 통합진보당이 정말 우리는 우리에게 정말 필요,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이렇게 분당과 분열을 조장하는 그 의도가 뭔지 저는 정말 궁금합니다. 안 그렇습니까, 여러분? 우리 학교 비정규직 노동자들에게 유일한 희망입니다. 통합진보당. 정말 노동자 서민들의 정당으로 앞으로도 쭉 그 역할을 해나갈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이 위기를 같이 슬기롭게 헤쳐나가고 같이 어, 혁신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
<laughs> 예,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. 자.